스윙 연습을 계속해도 막 가파르게 내려오거나 막 엎어치거나 이런 궤도들이 잘 안 바뀐다면 우리는 위아래로 움직이는 에너지를 없애야 됩니다. 왜냐하면 클럽인 위에 있고 공이 아래에 있다 그랬죠? 그러면 우리가 본능적으로 위에서 아래로 가는 힘을 쓰려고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되면 이 궤도라는 거를 전혀 타지 못하고 진짜 직선으로 치기 때문에 앞으로 내려오는데 몸이 돌기 시작하면 굉장히 앞으로 막 엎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올라가는 궤도대로 그대로 내려오거나 더 완만하게 내려오려면 생각보다 더 아래로 가는 에너지를 찾으면서 들어와야 돼요. 그 오래된 프로들도 계속 이걸 자꾸 하는 걸 보면 우리의 힘은 혹은 본능은 무조건 앞으로 또 나옵니다. 이건 저도 그렇고, 저도 요새 찍어보면 계속 앞으로 나와서 좀 더 신경 써서 아래로 내리려고 되게 노력하거든요. 회전 운동이기 때문에 아무리 얘를 내리려고 해도, 이렇게 내리려고 해도 몸이 돌면 앞으로 나오게 돼 있어요. 근데 내 몸이 아직 안 돌아, 안 돈 상태에서 공 쪽으로 이동하려고 하는데 몸이 돌면 앞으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구조를 잘 아셔야지 엎어치는 걸 좀 방지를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네, 바이킹 얘기를 많이 하죠. 이게 왜 그런 얘기를 많이 하냐면 무게를 다루고 회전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무게를 아래쪽에서 이렇게 움직일 필요가 있는 거죠. 위에서 아래가 아니라 아래쪽에서 뒤에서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이 바이킹의 구조를 확실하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위로 올리는 느낌을 너무 많이 투자하지 마시고 반만 딱 올라가서 이 무게, 클럽의 무게를 살짝 던져놓고 여기 오른쪽에서 내려오는 힘을 슬쩍 올라가게 연결해 보셔야 돼요. 바이킹 태우듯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왔다 다시 올라가는, 올라갔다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죠. 최저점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엎어치는 게 아니라 최저점을 향해서 오른쪽 영역에서 내려와야 되고, 최저점이 그려진 이후에는 계속 낮아지는 게 아니라 최저점이 그려지고 나서는 다시 올라가는 게 맞아요. 왜냐면 우리의 축은 거의 가만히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겠죠. 이게 계속 끌고 가면 낮아지지만, 그러니까 그런 흐름이라고 생각해야지 엎어치는 걸 방지하는 거예요. 물론 다운스윙 할 때 막, 막 이렇게 하고 이런 연습법도 있죠. 근데 생각의 전환이 필요한 거죠. 이렇게 올라가는구나. 그러려면 임팩 이후에 이렇게 회전이 되면서 이렇게 살짝 올라가는 듯하게 한시로 만들려면 이렇게 접근해야 되겠죠. 일로 올라가려면. 근데 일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렇게 오진 않을 거죠. 이렇게 왔다 이렇게 올리긴 더 힘드니까 일로 올라가려면 일로 뒤에서 앞으로 진행을 하는 흐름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올라가는 듯하게 탕 만들어 놔야지 뒤로 뺐다가 요 라인에서 들어옵니다. 그래서 위에서 아래가 아닌 바이킹처럼 곡선의 힘이다. 이렇게 내려와서 올라간다. 오른쪽 영역에서 다 내려오고 다시 올라가고, 오른쪽 영역에서 올라가고, 여기서 이렇게 잡으면 호가 그려지죠. 내려갔다 올라가고, 내려갔다 내려갔다 올라오고, 그렇게 이쪽 영역에서 내려오고 올라가고, 여기서 맞고 다시 올라가야 되니까 이렇게 치면 이쪽으로 빼버리는 거고, 내려왔다 올라가게, 내려왔다 올라가게 라는 흐름을 이렇게 곡선, 이렇게 이런 느낌을 태워 주셔야 클럽이 엎어치지 않고 올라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무조건 위에서 아래로라는 느낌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는 실제로 손이 위에 있기 때문에 얘를 공 쪽으로 이동을 시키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돌기 전에 반스윙에서 밀어내는 훈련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내려왔다 올라간다, 이런 느낌을 주셔야지 엎어치는 힘을, 흐름을 방지를 하실 수가 있어요. 많은 분들이 위에서 아래로 쾅 하는 힘에서 이제 힘을 찾기 때문에 보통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힘이 아니라 내려왔다가 최저점에서 원심력 때문에 쭉 뽑히는 힘을 다시 착 다시 올라가게 하는, 뭔가 내려왔다가 착 하고 도는 이런 힘을 만드는 게 훨씬 좋은 거예요. 내려가서 쾅 이런 힘과 도는 힘이 만나서 그게 발생을 하는 거지만 생각보다는 뒤쪽에서 미리 내리면서 올라가야 돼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그게 좀 어렵죠. 그래서 제가 오른쪽을 때리라고 한 거고요. 내리는 힘을 충분히 이해하고 돌려 올라가듯이 이렇게 만들어 주면서 슉 하는 연습을 하다 보면 접근 방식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올라가서 한번 내려보고 여기서 올리고 이렇게 연습을 하세요. 그러면 내가 직접 때리는 게 아니고 다운과 회전의 만남을 좀 만들 수가 있고, 그런 힘이 합해져야지 그 패턴이 생기는 거야. 대각선의 패턴과 그리고 내려왔다 다시 올라가는, 이렇게 올라가는 로테이션을 만들면서 헤드가 돌아가기 때문에 훨씬 더 힘 전달은 쉬워지는 거죠. 조금 돌아간다고 생각하세요. 너무 답답하게 엎어 맞으면 원을 그리듯이 연습을 해서 공을 이렇게 때리면서 연습을 한 다음에 그런 흐름을 가지고 힘을 던지는 힘 쪽으로 만들어낼 수 있게 체중을 보내면서 만드는 거예요. 음, 그러면 위에서 내려오는 힘보다는 이미 떨어져 있는 힘을 다시 촥 하고 차면서 공을 때릴 수 있게 되니까 꼭 한번 하프에서 연습하고 무게 진자 운동을 이해하고 연습하시길 바라겠습니다.